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드릴 저희 데모는 ASA Automotive Service Alliance의 솔루션입니다. 이 솔루션은 지금 SDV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자동차 OEM하고 Tier 1들이 원가 절감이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우선 저희 첫 번째 데모는요. 기존의 카메라 3개 데이터를 3개의 와이어를 통해서 ECU로 데이터를 전송했다면 저희 ASA 솔루션의 큰 특징인 이제 zonal aggregation 특징을 사용해서 세 개의 카메라 데이터가 한 개의 와이어로 이제 aggregation 돼서 ECU로 보내지기 때문에 기존 대비 와이어 수가 3분의 1로 감소하고 와이어 수의 감소뿐만이 아니라 와이어의 무게, 그래서 나중에 비용적인 부분까지도 다 관련이 돼서 원가 절감이 가능하고 와이어의 효율성을 보여주는 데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옆쪽에 이제 두 번째 데모는 저희 ASA 솔루션이 신기술이기 때문에 아직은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진 않으세요. 그래서 개발자분들이나 엔지니어분들이 개발을 해보시고 테스트 해보실 수 있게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시고 간단하게 저비용으로 해보실 수 있는 test board를 만든 development 플랫폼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카메라는 OmniVision의 8메가픽셀짜리 이미지 센서를 썼고, 그 다음에 serializer는 저희 Microchip 거, 그 다음에 deserializer Microchip 거를 사용하고, 그 뒤에 이제 CSI2로 NetVision의 영상 test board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PC로 저희 ASA MotionLink의 데이터 전송 링크도 분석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카메라 상태와 카메라 모듈의 개발된 상태, 화면, 뭐 영상에 대한 부분도 분석하실 수 있는 그런 데모입니다. 감사합니다.